이천이십사 년에 돌아가신 오요안나라는 기상캐스터 분인데요. 어, 오늘 뉴스에 직장 내 괴롭힘 유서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궁금해서 한번 명조를 확인해 봤습니다. 경술시인 것 같아요. 예, 아무리 봐도. 음, 국세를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정화일간이 진월에 태어났습니다. 토가 사령하는 기간이니까 토를 서토하는 목이 있으면서 목이 정화를 생해주면 국세가 갖추어지겠죠? 예, 반드시 있어야 될 목의 부재가 아쉽습니다. 그리고 관살과 식상 모두가 있어서 종도하지 못합니다. 정화가 의지하는 건 여기서 두 글자가 보이죠? 첫 번째 병화, 두 번째 술토. 화가 뿌리를 내리는 글자는 삼합과 방합, 삼합, 인호술, 방합, 사오미. 이 글자 중에서 술토밖에 없어요. 지지에. 술토도 약하게 의지하고 있죠. 그리고 병화에 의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정관이 정화가 의지하는 병화를 꺼트려 버렸습니다. 정관이 뭡니까? 내 남자죠. 물론 정입 합돼서 합이 먼저니까 직접적으로 완벽한 백 퍼센트 충은 아니지만 그래도 병화가 쩔리잖아요. 무섭습니다. 상관 자수와 상관 진토는 자진합, 수로 변하려고 그러고 수는 정화일간을 꺼버리죠. 그렇다면 유금의 역할은 뭡니까? 금생수, 정화를 위협하는 수를 생해준다. 경금도 마찬가지. 여덟 글자 모두가 이분의 편이 없어요. 술토 외에는. 술토 역할도 애매하죠. 토생금, 금생수 하니까. 외롭고 쓸쓸한 명조입니다. 돌아가신 이유는 찾을 것도 없죠. 이십사 년이 갑진년이니까 진토가 술토를 꺼버리죠. 술토 안에 정화 지장간을 꺼버렸습니다. 술시가 아니라고 해도 진토 운이 좋을 리가 없죠. 지지가 흙탕물이 됐는데. 갑목은 도움이 안 돼요. 뿌리에 갑목을 도와주는 글자가 없으니까. 어떤 분들은 고통이 있어야 성장한다고 하는데 고통을 겪어서 성장하는 사주는 최소 신강하거나 불신약 사주들이 버티는 거고, 이렇게 극신약 사주들은 고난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제 주변에도 운때가 극히 불안하신 분들은 제가 안부를 자주 묻곤 하는데 전화를 해서 그저 들어요. 그분 하고 싶은 말이 뭔지. 그리고 좋은 기억을 끄집어내려 하고 희망을 주려고 하고요. 우리 인간은 희망으로 살아간다고 믿으니까 다른 방법이 없고요. 우울증을 이겨내는 방법은, 이분이 우울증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연을 느끼면서 그냥 내 머릿속에 먹구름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려야죠. 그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이분이 돌아가신 날짜는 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갑진년 계유월 임오일이었습니다. 계유월도 계수가 정화를 직접 꺼버렸죠. 계유월 때 어마어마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버티기 힘들었겠다. 자, 고인의 유서가 발견됐으니까 어서 빨리 사인의 원인이 실체적 진실이 발견됐으면 좋겠고요. 주변에 혹시라도 이런 분들이 계시면 자주 전화를 드리시고요. 그분이, 어, 우리들을 밀어내도 전화를 자주 거셔야 됩니다. 운이 나쁘면 밀어내요, 사람을 스스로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